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에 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 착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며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함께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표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표지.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과는 달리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이 세상과 그리스도인을 구별하는 표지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이 말씀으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표지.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세상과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하느냐, 감사하지 못하느냐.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이렇게 편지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삼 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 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시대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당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다라는 겁니다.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었습니다. 몸이 묶여 있는 상태, 자유를 빼앗기고 억압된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전혀 감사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시 빌립보 교회 상황도 그리 좋지가 못했습니다. 교회가 평안하고 화목한 상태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당시 빌립보 교회 안에는 다툼과 그에 따르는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상황을 봐도 전혀 감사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무엇이 바울을 감사의 자리로 인도했을까요? 우리가 여기서 가장 먼저 생각해 볼 건 당시 바울의 감사는 상황에 따른 감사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삶이 잘 풀리고 아무런 문제가 없기에 감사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에게는 근원적인 감사의 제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사도 바울이 품고 있었던 그 근원적인 감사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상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 말씀을 보면 아주 독특한 표현이 하나 등장합니다. 무엇이죠? 그리스도를 얻었다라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도를 얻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그리고 현재 바울이 소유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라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으로 충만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가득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바울의 감사를 통해 그리스도인의 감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세상의 감사와 질적으로 영적으로 차원이 다릅니다. 분명 이 세상도 감사할 줄 압니다. 세상 사람도 감사하죠. 하지만 이 세상의 감사는 지극히 계산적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기적입니다. 그렇게 세상에 말하는 감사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수시로 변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다릅니다. 분명 그리스도인의 감사도 상황과 조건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더 깊은 곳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더 근원적인 것에서 올라온다라는 것이죠. 그 감사는 바로 구원에 관한 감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 이것이 바로 상황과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근원적인 감사의 이유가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전도사 시절에 찬양 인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전도사는 뭐든 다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찬양 인도를 했었는데요. 어느 주일 오후에 찬양팀 연습을 하는데 싱어로 섬기는 한 자매가 저에게 찾아와서 자신은 오늘 저녁 예배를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 저녁 예배를 섬길 수 없느냐 물어보니 자매의 답이 이랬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도저히 감사할 것이 없습니다. 제 상황과 현실을 봤을 때 하나님께 전혀 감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를 다 듣고 제가 자매에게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저도 너무나 어린 전도사여가지고 어떻게 대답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자매의 말에 동의가 되는 겁니다. 정말 그 자매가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만약 제가 그때로 돌아간다면, 스물네 살로 돌아간다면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자매님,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은 나의 상황과 형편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청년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방금 읽은 이 말씀의 가운데 토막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서 바울은 누구 안에서 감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과 동행할 때, 저와 여러분은 상황과 현실을 초월한 감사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감사의 제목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감사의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지금 예수님 안에 있느냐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그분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상황과 현실을 초월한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인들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의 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이 세상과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은 언제 어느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말씀에는 별명이 있습니다. 성경마다 별명이 있는데요. 그 별명은 바로 기쁨의 서신이라는 별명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빌립보서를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빌립보서에는 기쁨, 기뻐한다라는 말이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 기쁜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바울의 심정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앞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지만 지금 바울은 기뻐할 만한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왜 그렇죠? 먼저 자기 상황이 별로입니다. 바울은 현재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매일마다 교회가 다투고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교회도 기쁨을 잃어버린 상태였죠.
그런데 바울은 이런 상황 가운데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전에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힘들 때 우는 건 삼 류, 힘들 때 참는 건 이 류, 힘들 때 웃는 건 일 류. 여러분, 혹시 바울이 인류라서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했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그렇다고 하면 바울이 이런 상황 가운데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바울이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바울이 고난 중에도 어려운 상황 중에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상황 때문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어떤 희망적인 가능성 때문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바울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바울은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다 함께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많이 졸리시죠? 네, 한번 더 힘을 내어서, 이 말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여기에서 바울이 말하는 착한 일이란 복음 사역을 의미합니다. 그냥 착한 일을, 선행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위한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착한 일, 이 복음 사역을 시작하신 사람이, 그 시작하신 분이 누구라고 말하죠? 바울은 바울 자신이나 빌립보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 안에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셨으니 자기도 지금 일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완성하실 거라는 겁니다. 비록 현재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 있지만, 빌립보 교회는 분열로 인해 다툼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반드시 완성하실 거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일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확신이 있었어요. 그렇기에 어려움 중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이 바울의 기쁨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기뻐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분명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을 겁니다. 솔직히 말해 좋은 일보다 나쁜 일들이 훨씬 더, 훨씬 더 많죠. 그렇기에 우리의 삶에는 기쁨보다는 슬픔과 아쉬움, 더 나아가서 고통과 절망이 더 잘 어울리는 표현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기쁨이 존재합니다. 힘들 때도 웃을 수 있는 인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분명 저와 여러분의 삶도 힘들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매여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 세상 속에 매여 있죠. 어떤 분은 입시라고 하는 감옥에 매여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취업이라고 하는 감옥에 매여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직장이라는, 직장을 다님에도 불구하고 직장이라는 감옥에 매여 기쁨을 상실한 채 살아가겠죠. 또 어떤 분들은 결혼의 문제로 그 감옥에 갇혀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늘 따라다니는 관계의 문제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삶이 옥죄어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절망하겠죠. 그리고 나는 불행하다, 내 삶은 왜 이런가 라고 신세 한탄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세를 한탄하거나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방식이 아닙니다. 불평과 원망은 이 세상이 풀어내는 방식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감옥에 갇혀있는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웃을 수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저앉고 멈출 수 있지만, 나는 감옥에 갇혀서 매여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반드시 아름답게 완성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고난 중에서도 슬픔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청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서 항상 기뻐하라라고 권면했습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 다른 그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현실과 상황은 전혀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맛보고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일러주는 그리스도인의 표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세상과 그리스도인을 구별하는 표지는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는 앞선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표지는 감사와 기쁨이다라고 배웠죠. 그런데 성경은 이 두 가지 표지를 삶 가운데 보다 더 구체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더 큰 표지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사랑이라는 겁니다. 즉 그리스도인은 참된 감사와 기쁨으로 참된 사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그리스도의 사랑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함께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랑이, 이 뜨거운 사랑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기 사랑에 대한 증인을 지금 세우고 있는데요. 그 증인이 누구이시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이 그만큼 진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사랑을 보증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앞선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지만 지금 바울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자기 자신도 어떻게 지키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 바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바울은 누구를 걱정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누구에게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자기 자신이 아닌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교회를 걱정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인생을 살아보지만 여러분에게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주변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오로지 고통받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것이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교회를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걱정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 안에는 이 세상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자기 자신보다 교회를 걱정했던 것이죠. 이처럼 참된 그리스도인은 자기 사랑을 넘어서서 타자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죠. 이 세상엔 그런 사랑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너무나 자기중심적이어서 자기의 마음을 누군가에게 내어줄 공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고 사랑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왜곡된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기적인 사랑이죠. 그래서 그 사랑이, 이 세상의 사랑이 지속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상처만 남고 끝나버립니다. 그렇기에 요즘 시대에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무엇입니까? 무엇이죠? 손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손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사람과 잘 헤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기분 상하지 않고 마음 상하지 않고 문제없이 관계를 끊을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관심이 너무나도 많이 있죠. 이것이 이 세상이 말하는 관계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손절의 시대에 오히려 환대를 외칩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용납과 이해, 긍휼을 노래하죠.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세상이 갖고 있지 않는 사랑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는 사랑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에겐 태생적으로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이 태생적으로 사랑이라는 단어, 사랑이라는 감정을 품고 태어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사랑하기 위해선 사랑을 먼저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한번 받아봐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그 뜨거운 열정으로, 너희를 향한 그 뜨거운 관심으로 빌립보 교회를 사랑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방식으로는 빌립보 교회를 사랑할 수 없기 때문이죠. 바울이 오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온전히 사랑할 수 없지만 내 본성으로는 너희를 향해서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내뱉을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하기 위해 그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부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내가 충분히 적셔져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온전히 그 사랑 안에 잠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조금 직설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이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받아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저와 여러분의 안에 사랑이 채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내 옆에 있는 이웃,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 여러분들의 목장 식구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예수님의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의 사랑을 통해 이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표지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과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는 무엇이었죠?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기쁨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무엇이었죠? 사랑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 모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찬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